<laughs> 자, 뭐가 틀렸는지 알겠어?
이놈의 새끼.
어?
난 아빠를 믿었는데!
꼭 아빠가 잘못이야. 네가 잘못이지. 아빠가 답을 알려줘. 자, 어디가 잘못됐어?
이걸 빼야지.
그치? 얘를 지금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이렇게 돌았으니까 이거 반대쪽으로 돌게 이렇게 해줘야 되지. 어. 그 다음은 한 1초 멈추고 그 다음에 두 번 이렇게 돌았어. 여기서 끝이 아니고 한 번 와서 오른쪽으로 도는 것까지 해주면 끝이야. 한번 해봐.
한번 앞으로 직진해서 오른쪽으로 도는 거야?
어.
아빠, 내가 이렇게 찍어주는 거 고맙다고 생각해야 돼.
엄청 고맙지. 찍어주는 거야, 근데?
어.
아빠를 위해서?
어.
저거 왼쪽인 것 같은데?
아, 그러세요? 아빠 영상을 안 찍을 때는 이렇게 웃지 않는데 영상을 찍을 때만 이렇게 웃는. 왜냐하면 아빠한테는 이게 완전 익숙한데 이모들한테 익숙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깔깔깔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웃는 거야?
어. 그게 무슨 말이야? 아빠가 카메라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달라?
어.
없을 땐 아빠가 막 화내고 그래?
없을 때는 너무 못생겼어.
어. 못생겼다고?
아빠, 거기 막 여기 인스타그램에 나올 때는 막 예쁘고 예쁘 단정하고 그런데 그리고 아빠, 근데 아빠는 아빠는 빨리 가면 드시러 가슈.
오케이. 자, 이번엔 세미가 여기서. 자, 이번엔 세미가 실행을 합니다.
여기 춤추는 거에서는 멈춰.
뭘 멈춰?
이거 춤추는 거에서 멈추라고, 그 카메라.
응, 멈췄어.
이렇게 시작한다.
시작한다. 오, 잘 가는데 길 따라서. 자, 과연 이번엔 성공을 할 수 있을까요?
성경 못해요. 나 봤잖아! 난 하도 눈이 밑에 있어서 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눈이 밑에 있습니다.
오, 오.
오, 잘했어. 성공! 하나도 안 기쁘네? 현서야,
응? 왜?
기쁜 척 해줘.
기쁜 척 하라. 일부러 기쁜 척 하라고 하면 안 된다.
너 지난번에 그렇게 성공했는데 왜 표정이 그렇게 별로였어?
왜냐하면 장난쳐봤어.
왜 장난친 거야?
그냥.
그냥 장난친 거야?
그냥 한번 장난쳐봤어.
왜 기뻐하면 안 될 것 같아서?
그렇게 한번 장난쳐봤어, 그냥.
그래?
뿅. 찌.